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카리스마킴 김진입니다. 저는 아틀란타에 살고 있고 이노베이션 쪽으로 컨설팅을 하고 있고 미국, 뭐 한국은 물론이고 그 이외에 다른 나라들 그리고 다른 지역의 많은 분들하고 같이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것은 제가 보니까는 이 스타트업들에 대해서 도와주고 싶은 분들이 꽤 많은데 막상 유튜브에서 직접 그 사람들하고 인터뷰를 하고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는 그런 대화의 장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위험을 무릅쓰고 <laughs> 지금 주제가 안 되지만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하나의 방편으로 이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. 시작을 했고 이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좀 알리고 이건 물론 그냥 스타트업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다음 스타트업들을 도와주고 계시는 많은 기관에 계신 분들 비롯 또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또 많은 엔젤 투자가들이나 또 벤쳐 투자가들 그리고 이걸 또 듣고 우리 기업에서는 어떤 스타트업들의 어떤 인수 합병을 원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하는 중소기업 내지 대기업들 초대합니다. 초대하고 저는 미국에 있기 때문에 또 미국에 그리고 또 유럽이나 또 아시아의 다른 나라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그들의 그 실질적인 그 어떤 이노베이션의 그 생태계, 그 스타트업의 생태계들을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좋겠고 오늘은 제가 소개를 해드릴 분이나 소개를 해드릴 기업이나 뭐 소개를 해드릴 뭐 그런 건 없고요. 지금 영화를 한 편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영화의 제목은 Beyond Zero라는 영화고요. 이게 실제로는 친환경 ESG 쪽으로 관심이 있는 분들이면 한번 보셨으면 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. 혹시 델타 항공 비행기를 타신 분들은 그 영화 목록에 보면 이 영화가 있는데 실제로 극장에서 보여지거나 해적판으로 <laughs> 날돌고 있는 게 없습니다. 없고 한국에서 상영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제가 좀 받아서 혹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거나 하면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제 논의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기본적인 골자는 이 영화가 미국에 있는 카페트를 만드는 회사, 그 인터페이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CEO를 비롯 그 밑에 있는 그 모든 그 직원 일동들이 이렇게 우리가 에너지 낭비, 뭐 그리고 실제로 이 지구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재료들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그 나름대로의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회사를 좀 바꿔보겠다는 그 하나의 어떻게 보면 신념으로 이제 시작이 된 게 어떻게 결실을 맺나에 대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아, 우리도 친환경 쪽으로 ESG 쪽으로 이게 단순히 그냥 남들이 하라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맞춰보자는 그런 그 생각보다는 정말 이걸 통해서 한번 바꿔보고 회사의 그 어떤 그 전체적인 문화를 한번 바꿔보고 그걸 통해서 또 실제로 또 그 이윤을 남기고 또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어떤 하나의 돌파구나 기회로 이제 삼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요. 긴 얘기는 제가 또 다른 또 시간을 또 통해서 그리고 더 많은 콘텐츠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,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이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소개하고 싶은 기업이 있습니다. 저희에 대해서 좀 알리고 싶습니다. 뭐 이런 의지가 있거나 그런 또 취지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스케줄을 맞춰서 또 한번 콘텐츠를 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관심 부탁드리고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스타트업 생태계가 조금 더 건강해지고 조금 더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